안녕하십니까. 가천대학교 팀 지씨티입니다. 송전탑이 생태계 파괴한다는 얘기를 들어보셨나요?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력후 터널을 구상하였고, 이와 동시에 물류도 같이 이동할 수 있는 복합터널을 설계하였습니다. 물류트럭의 통행량을 감소시키기 위하여 외곽과 시내를 잇는 지하차도를 만들었고, 외곽 지역의 태양광, 풍력, 수열 등의 신재생 에너지를 활용한 발전소를 만들어 전력을 생산하고, 생산한 전력은 전력후 터널을 통해 전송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
지방에서 올라온 물류는 외곽의 물류허브로 이동한 후 먼저 검수장과 분류장을 거칩니다. 이후 물류는 전용 복합터널을 통해 서울 도심으로 신속히 이동하게 됩니다. 도심으로 이동한 물류는 소규모 물류허브를 거쳐 쇼핑센터와 같은 도심 내 다양한 장소로 전달되고 관리될 예정입니다. 복합터널은 티비엔 공법을 사용하여 시공할 계획입니다. 또한 서울, 신갈 구간에서 유역을 가로지르는 특수 지하차도를 설계하고
보행자와 차량 공간을 구분하여 보다 쾌적하고 안전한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
외곽 지역은 산악 지형을 활용한 풍력, 태양광, 수열 발전구역으로 구성됩니다. 신재생 에너지 발전소와 시설의 지하화를 통해 친환경적인 허브를 구축하고자 했습니다.
통계에서 볼 수 있듯 물류터널을 구축함으로써 서울에서 신갈 아이씨 노선에서 물류트럭 등 대형차의 일평균 통행량을 이만 이천백칠십팔 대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. 물류트럭의 통행량 감소로 인해 대형사고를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와 동시에 물류가 터널을 통해 빠르게 도심으로 이동하여 배송시간을 단축시키고 물류 비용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친환경 에너지원을 활용하여 지속가능하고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해 주요 도심의 전력 자급률을 높이며 지방자치단체의 발전소 식민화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